여기 서울숲공원 야외 공연장 지금 공사가 사실 텐트를 치고 있습니다. 시월 일일 아프리카 페스티벌이 있습니다. 시월 일일, 그러니까 내일이죠. 오늘 막바지 다 막 관중석 아니면은 그런 텐트가 많이 쳐져 있습니다. 간이 텐트인데 지금 내일 오고 싶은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날씨가 화창하네요. 오늘 제가 이쪽에 태양을 등지고 나무 그늘에서 앉아 있는데, 우리 내 반대 뒤에는 지금 이쪽 반대 쭉 뒤로 가면은 말도 못하게 지금 휴식을 취하고, 지금 점심시간 이제 한 시 넘어가는데요. 여기는 그늘에 지금 많은 사람들이 지금 앉아 있습니다. 여름에는 여기가 더워가지고 그냥 그늘에서만 있었는데 지금은 시원하고 선선하고 식사들 끝내고 담소하고 있습니다. 어, 너무 많이들 있네요. 그냥 순간으로 계절이 바뀌었습니다. 봄이 지나는가 싶더니 여름이 오고, 그 무더운 여름에 매미가 그렇게도 울어대더니 어느새 가을이 왔습니다. 노랗게 물들어가고 조금 있으면 낙엽이 우수수 떨어지겠지요. 모든 사람들이 추억을 쌓고 있습니다. 저도 이곳에 온 지 벌써 몇 개월이 지나가고 이제 십이월이 오면은 여기도 제가 계약 기간이 끝나갑니다. 너무 아쉽습니다.
인생은 이렇게 해서 가을이 오고 겨울이 오고 또 봄이 오고 인생 황혼으로 접어들고 추억은 쌓이고 지난 날은 그리워집니다. 여러분, 서울숲 행사가 많습니다. 내일 시월 일일 페스티벌 아프리카. 저도 어떻게 파트너랑 같이 올지 글쎄요. 오고 싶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